올해 삼월 한국관광공사에서 한국 영상 콘텐츠를 이용한 적이 있는 외국인이 천이백 명을 상대로 한국 여행 영상 콘텐츠 이용 현황과 영상 관광지에 대한 인지 선호도를 조사했습니다.
예, 예.
피피티 봐주세요. 네, 한국 영상 콘텐츠 시청 후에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 변화는 팔십삼 점 오 퍼센트, 또 한국을 여행할 의향이 생겼다는 대답은 팔십팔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다음 장을 넘겨주세요. 어, 대상군 중 한국을 방문한 경험이 있는 외국인은 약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백십칠 명으로 이들 중 주 사 회 이상 한국 영상 콘텐츠를 시청하는 인원은 또 이백구십팔 명, 사 회 미만으로 또 시청하는 인원은 사백십칠 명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이 한국 여행 계기를 물었을 때 한국의 전통 문화와 역사에 대해 있어서 관심이 있어서라는 대답이 이십사 점 삼 퍼센트였고 대중문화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라는 대답은 이십삼 점 이 퍼센트였는데요. 어, 저는 여기서 조금 놀랐습니다. 이 전통문화 역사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라는 부분이 참 주목하게 됐고요. 이 대중문화만큼 전통문화의 향유나 프로그램, 처우 개선이 정작 우리는 상대적으로 등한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봐야 할 지점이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이 어쨌든 이 한국 영상 콘텐츠를 시청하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겼고 방문까지 이어진 거지요. 한국 영상 콘텐츠의 영향력이 매우 강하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공사가 기획한 영상 콘텐츠를 통한 영상 관광지 홍보 현황은 어떻게 됩니까?
예, 짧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어, Feel the Rhythm of Korea 시즌 투를 비롯해서 브레이브걸스나 또는 어제부터 이제 시작한 손흥민 선수를 활용한, 그러니까 다양한 지역과 타깃에 맞춰서 영상 홍보물을 만들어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각국의 또, 어, 해외지사에서 그 지역의 특성에 맞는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어요. 이 구, 각 국가별로 한국 여행에 기대하는 부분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예를 들면 뭐 일본과 홍콩에서는 역사의 문화 관련 테마에 관심이 높았고요. 중국은 자연과 경치, 또 대만은 드라이브, 레저, 미식에 아주 상대적으로 높은 기대치를 보였습니다. 사장님, 이런 결과를 보면 이 관광공사에서도 나라별 타깃을 달리해서 영상 콘텐츠를 개발하고 홍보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러한 논의도 진행되고 있습니까?
나라별로 타깃을 달리하여 영상 콘텐츠를 개발할 필요가 있다는 전적으로 맞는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브랜드 마케팅 차원에서 그렇게 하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해외지사에서 그 지역마다 의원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취향이라던가 그 좋아하는 부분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해외지사에서 그런 부분들의 영상 콘텐츠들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또 백신 접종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아마 위드 코로나 시대가 열리면 해외여행도 당연히 재개가 되겠죠.
예.
그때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뭐 또 그 이유가 아니라 해도 이 콘텐츠 시대를 살아가는 세계 속 사람들에게 소구할 수 있는 외국인 유치, 영상, 또 관광지 홍보를 강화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했던 드라마, 영화, 예능 뭐 그런 것과 연계하는 방법도 있겠고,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오억 칠천만 뷰 대단합니다. 를 넘긴 Feel the Rhythm of Korea 기획 영상들처럼 이 조선 힙합, 이십일 세기 판소리 등 기발한 아이디어와 또 완성도 높은 영상을 통한 홍보도 필요하겠습니다. 또 영상을 보고 관광지, 이 우리나라를 방문한 외국인들이 사실 만약에 왔는데 그것과 너무 달라서 실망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편의성 제고를 위한 그 노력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